네, 지금 뜨거운 함성을 받으며 등장하고 계신 분은요, 배우 박재찬 씨입니다. 예. 화제의 드라마 시맨틱 에러를 통해서 박재찬이라는 배우의 매력을 정말 여실히 보여주셨는데요. 오늘은 신인 남우상의 박서함 씨와 함께 공동 후보로 오르셨습니다. 박서함 씨는 현재 군 복무 중으로 안타깝게 참석하지 못하셨지만요. 오늘 과연 수상의 영광을 안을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출발하신다는 거죠? 그다음에.